이천이십육 월드컵 예선 전 경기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사 삼십칠 라운드 올 시즌 상암에서의 K리그 마지막 경기입니다. 에프씨서울과 울산 에이치디 맞대결, 이황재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설 에프씨서울의 베스트 일레븐입니다. 강현무 골키퍼, 백포를 들고 나왔는데요. 강상우, 김주성, 야잔, 최준, 그 앞에 미드필더 루카스, 황도윤, 류재문, 조영욱, 린가드가 중심을 잡아주면서 공격을 이끌겠고요. 최전방에 일류첸코를 내세운 김기동 감독입니다.
네, 라인업만 보더라도 김기동 감독이 오늘 경기 준비를 어떻게 했고 어떻게 치를 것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죠.
네.
구성할 수 있는 최고의 정예 라인업을 꺼내들었습니다.
원정을 떠나온 울산 에이치디 베스트 일레븐 조현우 골키퍼, 백포의 이명재, 김기희, 임종은, 김주환, 미드필더 네 명 루빅손, 고승범, 보야니치, 강윤구, 최전방에 주민규와 김민혁 선수가 준비합니다.
네, 울산의 back four 라인에 눈에 띄는 선수가 있죠. 바로 이십삼 번 오른쪽 풀백을 나서는 김주환 선수인데요. 지난 시즌까지는 천안시티에서 활약을 했었고 이번 시즌 울산으로 영입이 된 선수인데 첫 경기고요. 그것도 첫 선발 경기가 됐습니다.
오늘 김판곤 감독이 전반 막판에 교체 투입을 하겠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조영욱이 치고 들어갔는데요.
아, 조영욱인데요.
조영욱, 조영욱 오른쪽 돌파하면서 크로스 건들지 못했고요.
좋아요. 조영욱이에요. 빨라요. 아, 찬스! 찬스!
뒤에서 그대로 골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자, 측면에서 조영욱의 스피드가 제대로 발휘됐었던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네,
자, 빠르게 돌파하고 박스 안에 그래도 서울의 선수가 세 명이 위치해 있다 보니까 자신감 있게 지금 넣어줬던 장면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류첸코 전방을 바라보면서 린가드에게 보내줬습니다.
자, 린가드예요. 자, 린가드입니다.
린가드, 자 린가드와 김기, 린가드와 김기, 린가드와 김기, 린가드 먼저 앞을 차지해냅니다. 자, 그리고 버텨내고 있는 린가드 끝까지 연결해줬고요.
자, 볼 빠집니다.
빠져나왔어요. 왼쪽에 서울이에요.
자, 서울 찬스대요. 루카스.
자, 앞에서 그냥 슛!
자,
일단은 크게 벗어났고 충돌이 여러 차례 있었던 양팀이었습니다.
네, 오늘 경기 보면 상대와의 일 대일 경합 상황이 발생을 하면 양팀 선수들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
와, 그렇습니다.
어떻게든 볼을 탈취해내겠다는 정말 굳은 신념으로 그렇게 경기에 임해주고 있고요.
네, 루빅손 뛰어넘겨서 골문 앞으로 그래 헤더 정면으로 갑니다.
자, 네,
일단 왼쪽으로 이어줬고요.
네, 빠르게 가져갈 수 있는 타이밍은 이미 지났고, 자, 루카스네요.
그렇죠. 넘겨줬고요. 루카스 박스 안쪽에 최준을 봤습니다. 최준! 자, 이명재와의 겹침에 주심 휘슬을 불지 않습니다. 자, 야잔과 김주성도 바쁘게 움직여 보고 있고요. 올려줬습니다. 조금 짧았던 공.
자, 짧아요.
네.
먼 거리 직접 때려봤어요. 왼쪽으로 비, 벗어납니다.
지금 서울 선수들이 수비 전열을 마친 상태예요. 자, 볼 빠지는데요.
이명재 바로 올려줬고요. 맞고 굴절 박스 안쪽에서 걷어냈던 공 보야니치 먼 거리에서 슛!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네, 자, 박주영 선수가 준비를 하네요.
자, 박주영 선수가 약속한 대로 지금 교체 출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던져내는 과정에서 어, 스로인 파울이 예.
자, 스로잉 파울이 선언이 된 것 같아요.
자, 빠르게 던져주는 과정에서 주심과 부심은 바로 스로인 파울을 지적을 했습니다.
네, 사실 이 K리그 대한민국의 최고 레벨에서는 쉽게 나오지 않는 그런 장면인데,
아하. 가운데 쪽에서 어, 일류첸코 린가드에게 줬어요.
자, 압박이 됐어요. 이거 찬스인데, 찬스, 찬스!
린가드, 린가드 마지막 터치가 길게 나가버립니다.
네, 지금 일류첸코가 볼을 린가드에게 아주 부드럽게 연결을 해줬었는데,
네, 천재 선수로 혜성처럼 등장하렸던 K리그의 레전드 주맨 박주영 선수가 칠백사십팔 일 만에 피치에 등장합니다.
자, 지금 이 서울 하늘 아래 두 명의 주맨이 떴습니다. 자, 박주영 주맨 그리고 울산에서 주맨으로 통하는 주민규 선수가 함께 지금 피치 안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일류첸코와 야잔이 있기 때문에 볼을 좀 길게 때려놔야 돼요.
아, 예. 야잔의 헤더 박스 안에서 살짝 건드려 봤고요.
자, 자, 야잔입니다.
야잔 끊었어요.
야잔!
야잔, 야잔.
야잔!
거기에서 다시 한번 골라인 근처 cutback 올립니다만 나가버렸습니다.
자, 넘어갔는데요. 네. 자, 지금 야잔을 비롯한 서울의 선수들은 핸드볼 파울이다. 지금 강하게 지금 항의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요. 자, 박스 안에서 발생한 상황이기 때문에 브이에이아르 체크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자, 자, 지금은 팔이 아니라 네, 가슴 쪽에 볼이 맞은 것 같은데요.
아, 팔이 아니라 옆구리 쪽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강상우.
자, 강상우에게 공간을 열어주고요.
강상우 그대로 루카스에게 왼쪽에 루카스.
자, 루카스인데요. 자, 루카스, 루카스!
한번 접어내고 루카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그렇죠. 루카스는요, 이 높은 지역에서 볼을 지녔을 때 정말 큰 힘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네,
박스 안이니까요. 자신감 있게 볼을 잡고 한 차례 드리블 돌파 이후에 니어 포스트를 노렸었던 루카스 실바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명재 감아 올려주고요. 박스 헤더!
자, 찬스! 자, 골대 맞았어요.
나왔어요. 골대, 골대 맞았지만 부심의 깃발이 올라가 있습니다.
자, 기가 올라가 있는데요.
네, 그대로 일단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주심의 휘슬로 중단이 됩니다.
네. 자, 지금 제이 부심의 깃발은 올라가 있었지만 이명재 선수가 보여주었었던 킥의 궤적은요, 정말 아름다웠었고요.
와, 그렇습니다.
자, 고승범이에요.
자, 저 고승범이에요. 고승범, 자, 고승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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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고승범입니다. 자, 고승범, 고승범! 들어갔어요. 고승범 선제골!
고승범, 고승범, 고승범의 골로 울산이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자, 이선에서 날카롭게 빠져들어가고 있었던 고승범을 향해서요. 패스가 정말 기가 막히게 들어가줬습니다.
예, 전반 추가 시간에 터진 고승범의 골. 고승범은 이렇게 되면 리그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를 올리게 됩니다.
자, 전반전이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을 했던 그 찰나였는데요.
네,
이 상황에 이 찬스를 놓치지 않고 울산이 선제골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에프씨 서울의 레전드 기성용 선수도 들어왔습니다.
네.
린가드 뒤로 흘러나갔던 공인데요. 그대로 잡았어요.
자, 반대쪽, 반대 일류첸코 비었어요.
조영호.
자, 반대 일류첸코 있는데요.
자, 올려줬어요. 일류첸코 머리로 맞춰봅니다만 빗나가고 맙니다.
일류첸코! 네, 요 전 상황에 사실상 일류첸코가 맨투맨 없이 프리 상태로 박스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는 킥이 들어오지 못했었고요.
네,
자, 그래도 결국 일류첸코의 머리를 향했었던 크로스가 만들어졌었는데 아쉽게 빗나갑니다.
그렇습니다.
링가드예요.
린가드가 올라옵니다.
링가드, 링가드, 링가드!
린가드, 자 린가드, 린가드 슛!
들어갔어요! 제시 링가드!
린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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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린가드 동점골 일 대 일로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제시 링가드가 이 중요한 순간에 팀의 동점골에 성공시킵니다.
린가드 시즌 여섯 번째 골. 울산의 리드를 지워버리는 린가드입니다.
자, 조금 전 상황에서 일류첸코에게 연결했던 패스가 약간 미스가 났었는데 불과 삼십 초도 되지 않아서 본인의 발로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제시 링가드입니다.
네. 오른쪽에서 보야니치 올려줬어요. 가운데 막았어요.
자, 찬스! 야!
슈퍼세이브, 슈퍼세이브 강현무.
우와! 자, cutback이 아주 날카로웠었는데 자, 이거를 팔을 뻗어서 선방을 해내는 강현무였습니다.
아, 예. 자, 완전히 열린 공간에 주민규도 골이었다 싶을 정도의 슛이었는데요. 자, 보야니치 받아냈고요. 그대로 오른발 슛! 떠버립니다.
네, 약속된 플레이였죠.
네. 앞으로 길게 일류첸코 쪽이고요. 가슴 트래핑 이후에 살짝 내줬던 일류첸코, 그리고 찔러 넣어줘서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한번 접었어요.
자, 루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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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스!
루카스, 루카스!
자, 골대 맞았어요.
자, 린가드, 린가드!
자, 링가드!
린가드! 벗어나요! 벗어났어요!
자, 자, 루카스 실바 이거를 골대를 맞춥니다.
린가드 벗어납니다.
슛모션에서 상대 수비 빨빨. 그래서 바로 반대 빈 공간을 노렸었는데 자, 이게 크로스발 때리네요. 자, 연결 좋아요.
일류첸코 잘 열어줬어요. 왼쪽에 임상협에게.
자, 박스로 들어가야 돼요.
자, 임상협.
자, 임상협이에요.
자, 임상협 치고 들어왔습니다.
자,
임상협. 자, 임상협의 반대쪽 뛰어 넘겨줬고요. 그대로 슛!
자, 아, 또 골대 맞았어요.
아, 골대! 또 골대! 또 골대 맞고 갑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울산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짧은 거보다 뒤쪽이었거든요. 마음 먹고 때렸었는데.
린가드와 기성용이 나란히 있는 가운데 린가드 출발합니다. 린가드!
오!
자, 오늘 경기 삼만 칠천여 관중이 들어왔고요. 오십만 천구십일 명의 역대 최다 관중 신기록을 달성해낸 에프씨 서울. 일류첸코 바로 가운데로 강하게 보내줬고요. 기성용, 린가드, 기성용, 기성용!
자, 기성용! 기성용!
정면 세컨 볼 일단 걷어냈습니다.
자, 찬스!
잡았어요.
찬스!
슛! 따버립니다. 최준!
자, 지금 계속해서 서울 선수들이 조현우 선수가 버티고 있는 울산의 골문을 향해서 계속 슈팅을 때리고 있는데, 자, 이렇게 역전골을 뽑아내기가 이렇게나 어렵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동료에게 정확히 연결했고요. 반대쪽 길게 이청용에게 연결됩니다.
자, 최강민 또 돌아가요.
이청용 얼리 크로스 루빅손!
자,
자, 린가드 바로 올려줬어요. 박스 안쪽에서 덮침이 있었지만 주심은 꿈쩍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박스 안에서 이뤄진 상황이잖아요. 이 상황은 조금 브이에이아르 체크 상황이기 때문에 또 얼마든지 지금 김우성 주심도 선수들에게 제스처를 지금 보내주고 있고요. 자, 볼에 대한 소유, 터치는 지금 손승범 선수가 가져가는데, 자, 몸에 볼이 닿기 전부터 이미 뒤쪽에서의 푸싱은 발생을 좀 했었던 것으로 보이긴 하고요.
네. 아, 예. 자, 결과를 마음속 그렸고요. on-field review 결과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네. 공격 가담 비중을 높여가고 있는 왼쪽에 강상우고요.
네, 오른쪽에서 올라왔어요.
자, 최준 잡아냈어요.
최준, 최준, 최준의 크로스 가운데 중에 일류첸코 따버립니다.
자, 자, 지금 최준이 볼 배달은 정말 잘해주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앞에서 여러 선수를 이겨내면서 패스 이어준 울산 왼쪽 열어줬어요. 루빅손, 루빅손 접근 슛!
아, 루빅손, 루빅손!
반대쪽으로 벗어나고 맙니다.
네.
린가드가 올려줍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볼을 건네받고 야잔의 헤더. 자, 박스 안쪽 슛!
자, 야잔.
자, 야잔의 왼발 슛! 오른쪽으로 벗어나고 마는 야잔의 슛입니다.
네.
자, 골라인 근처에서 걷어냈고요. 보얀치 헤더, 루빅손, 이청용 짧게 내줬어요.
자, 찬스예요!
최강민!
자, 강현무입니다.
강현무! 강현무! 또 한 번의 슈퍼세이브 강현무입니다.
야, 네, 정말 각도가 크지 않았었고 골문과의 거리가 가까웠기 때문에 최강민 선수도 노릴 수 있는 건 골키퍼 얼굴 쪽이었거든요.
와, 예.
강하게 한번 후려찼었던 최강민이었는데 이것을 강현무가 막아냅니다.
자, 왼쪽 코너킥 린가드. 자, 올려줬고요.
오우!
헤더!
자, 야잔의 머리였는데요.
아, 예. 루빅손이 밀고 올라갑니다. 왼쪽 내주면서 김주성 쉽게 앞으로 공을 뿌려내지 못하고 있고요. 결국 터치라인 밖으로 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어, 경기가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에프씨서울과 울산 에이치디의 삼십칠 라운드 맞대결, 결국에는 일 대 일 무승부로 승점 일 점씩을 나눠갔습니다.